좋습니다. 좋아요. 다시 한번 접어주시면서 하나, 둘. 좋아요. 어, 네, 됐습니다. 우리 하나, 둘, 셋. 일단 먼저 키스 먼저 유지할게요. 네, 살짝만 들어주세요. 네, 좋아요. 네. 조금만 더 뒤로 와주세요. 네, 키스 한번 할게요. 먼저 하나, 둘. 네, 터뜨려주세요. 하나, 둘. 좋아요. 그대로, 그대로 계세요. 네, 저희 끝난, 네, 내려오시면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 촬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신랑 신부님 여기 봐주시고요. 신랑님 고개 살짝만 이렇게 돌려주세요. 너무 돌리셨다. 살짝 고개, 고개 살 이렇게 너무 돌리셨어요. 네, 맞아요. 이렇게 해서 촬영해볼게요. 딱 세 번 촬영할게요. 하나, 둘, 셋. 잠시만요. 네, 이대로 촬영할게요. 하나, 둘, 셋. 아, 미소 너무 좋으세요. 하나, 둘, 다시 한번 하나, 둘, 한 번 더 하나, 둘. 이번엔 음 미소 한 번만 해주실까요? 네, 맞아요. 하나, 둘, 한 번 더 하나, 둘, 마지막. 감사합니다. 우리 양가 혼주분들 촬영할게요. 양가 혼주분들 올라오실게요. 양가 부모님들 올라오셔서 촬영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네, 촬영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한번 볼게요. 어, 혹시 뒤에 계신 직원분들 저희 촬영 좀 진행할게요. 네, 감사합니다. 촬영하겠습니다. 여기 봐주시고요. 하나, 둘, 셋. 한 번 더. 하나, 둘. 까르르. 어머님들 까르르. 한 번 더. 하나, 둘. 마지막 한 번 더. 하나, 둘. 이번엔 음 미소 한 번만 보여주세요. 네, 좋아요. 아, 아버님 너무 좋으세요. 하나, 둘. 다시 한 번. 하나, 둘. 셋. 잠시만요. 다시 한 번. 하나, 둘, 한 번 더, 하나, 둘, 한 번 더, 하나, 둘. 우리 까르르. 네, 맞아요. 가족분들 까르르. 신부님 고개 살짝. 네, 너무 가셨어요. 살짝. 네, 좋아요. 한 번 더, 하나, 둘, 마지막, 마지막. 웃으실 때까지. 감사합니다. 우리 신부님 직계 가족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한번 봐주시고요. 잠시만요. 네, 촬영해 볼게요. 여기 한번 봐주시고요. 다 까르르 편하게 웃어주시면 됩니다. 네, 하나, 둘, 셋. 우리 신부님 고개 살짝. 네, 좋아요. 하나, 둘, 한 번 더, 하나, 둘, 다시 한 번, 하나, 둘, 까르르. 마지막. 감사합니다. 우리 양가 친인척분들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양가. 네, 아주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한번 촬영해 볼게요. 혹시요? 어, 네, 이렇게 해서 촬영할게요. 네. 네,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총 세 번 촬영할 거고요. 우리 안경 끼신 분들 살짝 이렇게 올려주시고 우리 다들 이렇게 차렷 다시 해주실 거예요. 차렷 해주실게요. 네, 좋습니다. 안경 끼신 분들 올려주시고 턱 살짝 들어주시고 네, 우리 다 같이 까르르 편하게 웃어주시면 됩니다. 하나, 둘, 셋. 한 번 더. 하나, 둘. 잠시만요. 네, 다시 한번 편하게 빵끝. 한 번 더. 네, 아, 신랑님 미소 너무 좋아요. 한 번 더. 하나, 둘. 마지막. 하나, 둘. 정말 마지막이에요. 잠시만요. 하나, 둘. 감사합니다. 우리 양가 친인척분들은 이제 표류 현장으로 가셔서 식사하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이제 양가 지인, 직장 동료분들, 친구분들 나와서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모두 촬영해 주시고요. 편하게 촬영해 주시고, 네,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봐주시고요. 다들 마스크 벗으셨으니까 활짝 웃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한번 찍어볼게요. 신랑님 턱 살짝만 내려주세요. 네, 좋아요. 찍어볼게요. 하나, 둘, 셋. 한 번 더. 하나, 둘. 다시 한 번. 하나, 둘. 한 번 더요. 하나, 둘. 우리 까르르 편하게 웃어주시면서 하나, 둘. 네, 좋아요. 한 번 더. 하나, 둘. 마지막. 네, 좋습니다. 이대로 계셔주시고요. 우리 부케 친구분 앞으로 나오실 거고요. 신랑 신부님 여기 우리 다 같이 손하트 한번 해주시고 촬영해볼게요. 네, 한번 촬영해볼게요. 우리 다 같이 손하트 이렇게 해주시고요. 네, 좋습니다. 우리 신랑님 뒤에 계신 분 안 나오신 분들 이쪽으로 이동해 주셔도 돼요. 신랑 신부님 뒤쪽으로. 네, 그렇게 이동해 주시면 됩니다. 다 같이 손하트 해주시고요. 하나, 둘, 셋. 한 번 더. 하나, 둘. 다시 한 번. 하나, 둘. 한 번 더. 마지막 하나, 둘. 좋습니다. 우리 부케 놔둘게요.
네. 이렇게 던져주신다 생각해주세요. 살짝만 앞으로 와주세요. 네, 거기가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다른 분들은 다 같이 박수 쳐주실 거고요. 신랑님도 박수 쳐주실 거예요. 네, 촬영해볼게요. 잠시만요. 네, 촬영해볼게요. 하나, 둘, 셋. 좋습니다. 다시 한 번만 던져볼게요. 네, 다시 한 번 던져볼게요. 하나, 둘, 셋. 네, 좋습니다. 우리 저기 어, 부케 받으신 분 저기 작가님 보시면서 이렇게 이쁘게 한번. 네, 감사합니다. 우리 다 같이 핸드폰 물비임 한 번만 켜주실게요. 부케는 신랑 신부님께 전달해 주시고, 네, 다 같이 핸드폰 플래시 켜주실게요. 우리 여기 계신 친구분들 이쪽으로 나오실게요. 네, 좋아요. 우리 눈 마주보시고 네, 좋아요. 우리 끝에 계신 분들은 어, 저한테 보여주신다 생각하시면 되고, 가운데 계신 분들은 신랑 신부한테 비춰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네, 촬영해볼게요. 잠시만요. 네, 일단 두 분 키스 먼저 해볼까요? 네, 좋습니다. 베일 던져주실게요. 하나, 둘, 셋. 한 번만 더 던져볼게요. 다시 한 번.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